오케이. 우리 거 어디? 우리 거 패스해야지.
네, 올라가. 우리 올라가.
오케이. 정아 좋다. 정아 좋아. 덤벼.
가! 덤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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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덤벼! 같이 덤벼!
그렇지.
그렇지! 아! 좋다, 좋다!
놓칠 뻔했는데?
넣을 뻔했어!
됐다. 그렇지.
톡! 톡! 그렇지! 아하, 좋아!
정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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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래, 그래. 지훈아, 가세. 정아야, 왜 내려와, 너?
우리 볼이야!
왜 내려와? 바로 해. 바로 해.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오케이.
가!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지훈이 거다, 지훈이 거다.
가, 지훈이 가. 그렇지. 가.
그렇지! 싸, 싸!
오케이, 됐다. 허이.
좋아! 좋아! 가! 그렇지.
허이.
그렇지. 오이구.
됐다. 지혜야, 오케이. 차분하게. 오케이. 됐어. 아유.
사람 봐, 사람!
지훈아, 네가 해야지. 빨리 가, 정아야. 지훈 멀리 간다. 지훈아, 멀리 일로 와. 가, 뛰어. 네 거야. 오케이.
그렇지.
아이, 됐어, 됐어, 됐어.
지훈아, 지금처럼 짱보다 커트만 하면 돼.
됐다. 오케이.
한 명만 가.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됐다. 오케이.
그렇지. 정아, 가자. 나이스.
지훈아, 바로 해. 바로! 때려!
슈팅, 스텝이었는데? <laughs>
어.
어? 신기한데?
전자호각 따로 없으시죠?
호각이요?
전자호각.
어.
와! 아우!
아, 야, 이거 꽂혔어야 되는데.
아.
어. 에이, referee! 핸들링 아니야?
모르겠어.
몸을 불리지 않았어요. 붙인 상태에서.
이 referee들이 좀 문제인데.
붙인 상태에서. 몸을 과도하게 불리거나 뻗지 않았습니다. 감독님. 방어하는 자세에서.
야, 안 보인다, 우리.
저 3주심입니다.
어, 들어갔다.
올! 아이, 올!
쟤 뭐야? 참. 뭐야. 아, 형 왜 형네 팀 핸드볼해요?
머리가 아프다.
몰라, 골키핑 착각했나봐. 그거 왜 손을 댔지? 아, 그러니까 뭐, 놀랬는데, 뭐, 여자한테 놀랬는데 어떡해.
범민이 형, 원래 핸들은 반칙으로 안 들어가요?
반칙으로 들어가지. 어.
야, 반칙 올렸어?
네, 올렸습니다.
됐다. 어.
야, 오, 씨.
시그마에서 올렸습니다.
야, 됐다. 오케이.
오!
핸들링.
오! 아!
핸들링. 아씨, 핸들링을 안 봐.
누구 맞았어요?
근데?
누구 맞았어요?
아니, 쟤 맞았는데. 아, 심판들이. 뭐야, 심판이 3명, 4명이나 있는데.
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네.
예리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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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그렇지. 오케이.
가! 정아 끝까지 가!
오!
와!
예, 좋아. 오케이. <laughs> 어, 정아!
슛이다! 슛이야! 우와!
이현!
슛이다. 슛이다. 언니 슛이야!
아이고야. 오케이.
아, 찬스였는데.
아, 손 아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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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웃으로 잡아.
자, 여기서입니다. 여기서 진행하세요. 자, 한 발만 더 올라오실게요. 한 발만.
이훈아 안쪽에서, 이훈아 안쪽에서 그렇지.
어, 좋아. 어이, 깜짝아. 희훈 언니 잡는 줄 알았는데. 똑같이 하면 돼, 똑같이.
경기 진행하세요. 빨리 가세요.
오호, 오호, 와하, 좋아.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보고.
잘했어, 잘했어.
이훈 좋아.
지금 원투가 됐어.
자, CCNFA 볼 갖고 가세요.
뒤에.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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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너무 재밌는데?
경기가 쫄깃쫄깃해.
그러니까
아까 해야지.
살 떨리는데, 여기? 됐다.
됐다.
아!
아유.
잘했어, 잘했어. 너 거다. 지훈아, 너 거다. 그렇지.
니가 가.
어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빨리 해, 우리 거야.
쉬어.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더 위에, 더 올라오세요. 민자, 자, 거기. 자, 거기. 자, 시작.
정아 들어가, 정아 들어가. 쭉 들어가. 어휴.
가, 지훈아 가, 오케이. 됐다. 정아 올려. 괜찮아, 힘들어도 올려. 가까이 줘, 가까이, 가까이. 정아 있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정아 천천히, 천천히.
아이, 잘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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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줘, 줘. 그렇지. 간다, 돌아. 간다. 헤이, 정원이.
오.
빨리 해, 빨리 해. 있잖아, 안 불었잖아, 해. 그렇지, 안 불었잖아, 일단 해. 헤이. 오케이.
오.
<laughs> 정아 지칠란다. 조금만 해, 조금만 버텨. 뭘 4분씩이나? 4분씩이나?
맞아요. 정확해요. <laughs> 너무 정확해요.
어?
오, 아이, 아이.
갔다. 오케이. 됐어. 오케이. 정아, 정아, 니 거다. 정아 거다. 헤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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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됐다. 오케이, 가, 니 거야. 오케이.
오, 맞았다.
정아 올려. 힘들어도 알아서 올려.
숨 쉬어, 숨 쉬어. 괜찮아, 숨 쉬어.
오케이.
숨 쉬어.
거기, 거기. 정아 뛰어.
숨 쉬어.
자, 하세요.
기훈. 아, 저기. 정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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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둘.
오케이.
핸들.
됐어, 차분하게 됐어. 오케이, 천천히.
자, 하세요.
정원이 봐, 정원이.
정은이 봐. 그렇지.
오케이. 됐다. 니 거야. 어이, 그렇지.
가야 돼. 지훈아, 가야 돼.
오케이. 아웃이야. 힘들다, 힘들다.
숨 쉬어, 숨 쉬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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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정원아, 정원이 출발. 정원, 정원.
그렇지.
오케이. 해봐.
때려, 언니.
<laughs>
잘하고 있어!
지훈아, 조금만 해. 오바, 오케이.
가지마, 가지마.
아, 1점 주네. 어? 1점 주네.
그렇지, 그거 자르면 돼.
오케이.
그렇지.
잡어. 잡아요. 다시 해. 여기. 하나. 돌아, 제껴. 이리 제껴. 그렇지. 밀어. 간다. 한 번 더 밀어봐. 사이드. 그렇지.
오.
어!
아, 딱 폈는데.
아, 딱 갔는데.
오!
어이구야. 저거를? 저거를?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야, 이 사람 저걸 얘기해서 좀 나오라 그래야지. 바로! 사이드로 차. 기훈! 됐어, 따라만 가. 오케이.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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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오케이. 아, 이훈 하나만 딱 하면 되는데. 정아, 앞쪽에 있어야지. 정아, 앞쪽에, 안쪽으로, 안쪽으로. 올 때 안쪽으로 있잖아. 앞쪽에. 그렇지, 앞쪽에. 그렇지. 오케이, 희훈아 뛰어. 희훈아 네가 가. 지훈아 네가 천천히 가서 해봐. 천천히. 희훈이 왔다. 야야야, 지금 희훈. 희훈.
저기까지 잘 수 있을까? 그래, 굴러가기만 하면 돼.
어, 해.
핸들, 핸들.
한 번 더, 지훈아 한 번 더.
밀면 넘어져. 들어가! 희윤 들어가!
지훈아 바로 해도 돼.
아니야, 들어가!
지훈아 바로 해도 되는데 왜? 네가 해.
아!
아이고!
아.
빨리 내려. 아이. 야, 우리 지훈아, 우리 거다. 빨리 가, 차. 한 번 더 차. 정은아, 공 줘라. 똑바로 놓고 차. 지훈아, 똑바로 놓고 차. 지훈! 다시 놓으라고.
설명하는 거, 설명하는 거.
아, 그거 지금 잘못 놓고 있으니까.
아이야.
지훈아, 빨리 와. 돌아서.
왼쪽 왼쪽.
됐다. 오케이.
아이고.
아, 야.